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천 시즌 투 오늘은 육십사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mpete, compete, compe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경쟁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y are, 그들은 competing, 경쟁하고 있다. Compete, 동사 뒤에 e를 빼고 ing를 붙여서 진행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are competing 하면 경쟁 중이다. For 뭐뭇을 위하여 또는 향하여. The first prize, 이때 first prize 하면 일 등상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들은 일 등상을 향해 경쟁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id, rid, ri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제거하다 또는 없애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id, 제거했다. 이때 rid는 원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이 동일합니다. 이때에는 과거형으로 쓰였고요. I rid, 나는 제거했다. My desk of dust. 이때 rid A of B 하면 A에게서 B를 제거하다. 다시 말씀드리면 rid A of B, A에게서 B를 제거하다. 즉 I rid, 나는 제거했다. My desk, 나의 책상에게서, 나의 책상으로부터 of dust, 먼지를 제거했다. 이때 dust는 먼지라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책상의 먼지를 제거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ause, pause, pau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일시적인 중단 또는 일시적인 멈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뭐뭐 하자. Let's take 갖자 a pause 잠깐의 중단을 또는 일시적인 멈춤을 갖자. 즉 전체적 의미는 잠시 쉬었다가 하자 또는 잠시 멈추었다가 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ersonal, personal, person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개인의 또는 개인적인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s 그것은 the personal matter. 이때 matter 하면 문제, 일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personal matter 하면 개인적인 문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것은 개인적인 문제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urf, surf, sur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원래 surf 하면 파도를 타다 라는 뜻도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인터넷에서 정보를 검색하다. 그래서 우리가 파도 타기를 surfing이라고 합니다. 즉 파도를 타는 것처럼, 마치 파도를 타는 것처럼 정보를 찾아서 인터넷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여기저기 검색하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often, 종종, 자주 surf, 검색을 한다. The internet, 인터넷을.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자주 인터넷을 검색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요. civil, civil, civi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시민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have, 가지고 있다. Civil right, 이때 civil right 하면 시민의 권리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right, 꼬리에 s를 빼고 right 하면 권리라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꼬리에 s를 붙여서 복수형을 만들었고요. And 그리고 duties, 이때 duty 원형은 D U T Y duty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꼬리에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여서 복수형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rights and duties 하면 권리와 의무, 즉 civil rights and duties 하면 시민의 권리와 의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우리는 시민의 권리와 의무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eague, league, lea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스포츠 경기의 리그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그는 the best player. 이때 best player 하면 최고의 선수라는 뜻이 되겠고요. In K-League, K-League 하면 한국 축구 경기의 리그전을 K리그라고 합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K리그 최고의 선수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hampion, champion, champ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우승자 또는 챔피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will be, 이때 will be 하면 될 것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The world, 세계 챔피언, 챔피언이 될 것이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세계 챔피언이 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op, top, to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꼭대기 또는 맨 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ird, 새가 is 있다, on 어디 어디 위에 the top of the trees. 이때 the top of the tree 하면 나무 꼭대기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새가 나무 꼭대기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rt, art, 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예술 또는 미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is, 그녀는 an art teacher. 이때 art teacher 하면 미술 교사, 미술 선생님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그녀는 미술 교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경쟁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Compete, compete, compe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제거하다 또는 없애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Rid, rid, ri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일시적인 중단 또는 일시적인 멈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Pause, pause, pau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개인의 또는 개인적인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Personal, personal, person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인터넷에서 정보를 검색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Surf, surf, sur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시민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Civil, civil, civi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스포츠 경기의 리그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League, league, lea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챔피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hampion, champion, champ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꼭대기 또는 맨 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Top, top, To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예술 또는 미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Art, art, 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들은 일 등상을 향해 경쟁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y are competing for the first prize. They are competing for the first prize. They are competing for the first prize. 다음 문장은요. 나는 책상의 먼지를 제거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rid my desk of dust. I rid my desk of dust. I rid my desk of dust. 이번 문장은요. 잠시 쉬었다가 하자 또는 잠시 멈추었다가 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take a pause. Let's take a pause. Let's take a pause. 다음 문장은요. 그것은 개인적인 문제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s the personal matter. It's the personal matter. It's the personal matter. 이번 문장은요. 나는 자주 인터넷을 검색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often surf the internet. I often surf the internet. I often surf the internet. 다음 문장은요. 우리는 시민의 권리와 의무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have civil rights and duties.
We have civil rights and duties. We have civil rights and duties. 이번 문장은요. 그는 K리그 최고의 선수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the best player in K-League. He is the best player in K-League. He is the best player in K-League. 다음 문장은요. 그는 세계 챔피언이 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will be the world champion. He will be the world champion. He will be the world champion. 이번 문장은요. 새가 나무 꼭대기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bird is on the top of the tree. The bird is on the top of the tree. The bird is on the top of the tree. 다음 문장은요. 그녀는 미술 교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is an art teacher. She is an art teacher. She is an art teacher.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